안녕하십니까. 도덕경 읽어주는 수학자 김성재입니다. 세상에는 가끔 일을 똑부러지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세상은 지혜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일을 잘한다. 지혜를 가져야 일을 잘한다고 생각들을 합니다. 그런데 일을 잘하는 사람들을 잘 보면 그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애당초부터 어떠한 지혜를 쓰겠다 이런 생각조차 없어요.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일을 잘 완수하죠. 그것이 바로 이제 지혜의 모습으로 보여진 것 뿐인데요. 지혜를 사용해 보겠다, 어떤 지혜를 쓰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갖고 일을 시작하면 대부분의 경우 그 지혜는 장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을 망치는 경우도 생기죠. 이런 상황을 노자는 보다 더 폭넓게 본 19장에서 언급합니다. 원문을 볼까요? 절성기지 민리 백배, 절인기 민복효자, 절교길이 도적무유. 성스러움을 끊고 지혜를 버리면 백성의 이익이 백배가 되고, 어짐을 끊고 이로움을 버리면 백성들이 효도와 자애를 회복하고, 기교를 끊고 이로움을 버리면 도적이 없게 된다. 이 성인이라든가 어짐이라든가 의로움, 또 이렇게 정의죠. 그리고 이제 이익, 이런 것들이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버리거나 끊었을 때 백성들이 훨씬 더 이익을 많이 갖게 되고 효도와 자애를 갖게 되고 도적도 생기지 않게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이게 나쁜 것만은 아닌데 지도자가 앞에서 세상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이걸 하겠다는 의지를 애당초부터 가져버리면 그것이 어떤 압박 또 어떤 욕심의 형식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백성들의 삶에 영향을 끼치게 돼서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겠다는 의지를 끊어라 라는 말이지, 성스러움 자체를 왕창 없애라는 뜻은 아니에요. 의지를 갖고 뭘 하려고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열심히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지혜를 쓰려는 의지도 갖지도 말고 인과 이에 대한 의지도 버리고 또 기교를 써보겠다. 또 내가 어떠한 이익을 더 만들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해보겠다. 이러한 의지를 다 끊으라는 것입니다. 차 삼자 이유이면 부족 그 영유소석. 이 셋은, 요 세 가지는 말로 하기에, 문장으로 하기에 부족해서 그래서 수행할 바가 있다. 요 세 개를 말로 하고 나니까 이 말에 대해서 뜻이 정확히 통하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또 버리라고 하면 버리는 방법이 무엇인지도 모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것을 다 완성하기 위한 행동 강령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견소포박 소사과욕. 본질을 보고 순박함을 지키며 사사로움을 적게 하고 욕심을 줄이는 것이다. 본질을 보고 사사로움과 욕심을 줄임으로써 결론적으로 의지가 약하게 되고 이러한 것에 이제 어떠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특히 지혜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자주 관심을 갖는 그런 것인데요. 사람들은 대부분 경우 지혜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지혜를 갈구하는 이유는 지혜를 통해서 자신의 몸과 말과 행동에 주인 노릇을 잘 하려는 것입니다. 더 이루기 위해서 지혜를 필요로 하고 더 드러내기 위해서 지혜를 사용하라 합니다. 하지만 지혜를 사용하겠다는 의지는 사사로움과 욕심의 발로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스스로에게 고달픔을 자아내고 또 다른 사람을 해치기도 하죠. 만사는 꿈을 꾼 것으로부터 시작되고 지혜는 기다림과 희망이라는 두 단어로 집약된다라고 세상 말합니다. 지혜는 꿈의 실천으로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지혜는 씨가 아니라 열매인 셈입니다. 지혜가 있어야 잘하는 것이 아니라 꿈을 실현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하기 때문에 지혜가 생긴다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려서 참된 지혜는 몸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메아리가 되는 셈입니다. 그러면 이제 참된 지혜가 무엇일까요? 참된 지혜는 본질을 보는 것입니다. 이 노자께서도 말씀하셨는데 본질을 보는 것이 참된 지혜예요. 본질을 이해하게 되면 어떤 사안이라도 매 사안의 확장성과 연관성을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되고 또 주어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참된 지혜 하나는 세속적인 수만 개의 지혜보다 훨씬 더 소중합니다. 그리고 온갖 지혜의 근원이 되죠. 사람들은 많은 지혜를 얻으려고 해요. 이런 많은 지혜를 가지려는 자는 이 지혜의 근원이 되는 본질을 보는 것, 이 이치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진정한 지혜를 얻지 못하게 되죠. 본질을 보려는 것으로부터 여러분들은 큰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매사를 완성하고 나면 그 완성한 것이 성공적이었던 실패였던 그 사안에 본질을 분석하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그 일을 복귀해 보면서 본질을 분석하고 일을 완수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끝난 것이 완수가 아니라 본질을 분석하는 것이 일을 완수하는 것입니다. 그런 습관을 가질 때 새로운 사안을 보면 여러분들이 쉽게 본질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또다시 일을 성공적으로 끝낼 수가 있게 되죠. 시조 한 수로 마감할까요? 지혜. 마음에 등불 켜고 몸을 낮추니 빛은 더 밝아지고 세상을 비추려네. 귓가엔 문득 속삭임 되돌아온 메아리 비엣. 좀 선시 같은가요? 감사합니다.